아, 도발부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
뒤를 조심하시지.
상제 캐릭터를 가져와야 되나? 그래가지고 몰이를 하면은 칼퇴를 못해. 그러면은 한 부대씩 잡을 수 있는 거. 야마? 어디를 가야 할까 하면은 쿠베라 잡았고, 그 다음에 하지마할매, 야마야미, 미트라 전투 한 부대씩밖에 못 잡는데 이거 아이템 잘 안 떨어지던데 몇 번 잡아봤는데 한 부대씩 잡으면. 태양사원, 여기는 가네샤의 사제, 그리고 시바의 사제, 하누만의 사제 이렇게 나오네. 야마의 지팡이 제도, 제조소, 시바, 시바의 삼지창 제조소, 그리고 스칸다의 쿠크리 제조소, 그리고 봉황투구 이렇게 주네. 그리고 아수라의 사제, 비슈누의 원반 제조소, 그리고 아난타도 보스네요. 암흑수정가락지. 여기 가야 될까? 가볼까? 인드라, 아이라바타의 상하 제조소, 미트라 요대 제조소, 티아메트, 수라스무 보호구, 브리트라, 브리트라의 권능, 아 아니구나, 브라우마의 권능, 사령요대, 버려진 해안선, 여기가 악룡 카리아, 사령군화.